미역을 먹으면 없어지는 질병 다섯 가지. 고혈압. 미역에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풍부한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칼륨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. 고지혈증. 미역에는 불포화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고지혈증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는 데 미역이 유용합니다. 비만. 미역은 저칼로리 식품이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 알긴산 성분은 지방 흡수를 억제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당뇨병. 미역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갑상선 질환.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갑상선 기능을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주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도움이 됩니다.